송도국제도시 6·8공구 랜드마크인 151층 인천타워 건립을 놓고 찬반 여론이 거센 가운데 인천경제청이 시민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랜드마크를 초고층으로 짓는 것에 대한 우려를 표했는데요. 하지만 주민들은 토론회가 편파적이라며 반발해 토론회는 파행됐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송도 6·8공구 151층 인천타워 건립을 논하기 위한 시민토론회. 주민들이 토론회가 편파적이라며 불만의 목소리를 터뜨립니다.
이렇게 주민들에게 어떤 결과를 강요하는 듯한 이런 토론회를 하는 거 정말 이제 낯설지도 않습니다. 151층 주민들이 주장한 게 아니고 대통령이 약속했고 경제청이 약속했습니다. 왜 그런 부분들은 아무 검토 안 하시죠?
워터프론트와 대관람차와 함께 삼각 함대를 이루면 얼마든지 실용적인 가치를 이룰 수 있고 왜 151층이 안 된다는 거예요, 도대체!
토론회에 참석한 전문가 모두가 초고층 건물 건립에 대해 우려를 표했기 때문입니다. 이명식 동국대 교수는 랜드마크를 초고층 건축물보다 지역을 대표하는 시그니처 타운으로 개발하는 게 최근 세계적인 추세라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우리 초고층 건축물이 이제 도시 아이콘이 되는 시절은 많이 지나갔습니다. 효율성 중심에, 그 다음에 얼만큼 시민에게 모든 환경이 같이 돌아가느냐, 이런 부분을 다 보고 보이지 않는 부가가치, 그 다음에 효율성, 그리고 비용성까지 다 고려해서.
랜드마크로 인한 사회적 비용도 고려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랜드마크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파급되는 사회적 비용 미리미리 착실하게 챙겨야 됩니다. 그거 안 하고 랜드마크만 덜렁 해놓으면은.
지역 시민단체도 우려의 목소리를 더했습니다. 송도 국제도시의 랜드마크가 상징성보다는 실용적 가치를 우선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과연 높이로만 평가받고 그것이 국제적인 이슈로 인정받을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저는 묻고 싶습니다.
하지만 송도 주민단체는 원안처럼 초고층 건축물을 건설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다만 과거 인천경제청이 한 약속을 지켜야 하지만 151층 높이에 대해서는 다소 양보할 의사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소한 롯데월드 타워보다 높은 층, 그리고 대관람차를 인천타워 옆에다가 갖다 놓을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해서 골든 삼각형을 만들 수 있다면 저희가 151층 615m를 다소 양보할 의사도 있습니다.
한편 인천경제청은 송도 6·8공구 개발을 두고 우선협상 대상자 블루코어 컨소시엄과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협상은 오는 20일 결론 날 전망입니다. NIB뉴스 이하영입니다.